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리듬의 토크의 에리카입니다. 자, 오늘의 단어는요. 오늘의 세 가지 단어. truthful, 그리고 truthfully. 마지막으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원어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단어이죠. Actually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 세 가지 단어 어떤 상황 속에 쓸 수 있는지 우리 알찬 예문과 그리고 팝송을 통해 Let's have fun! 자, 오늘의 첫 번째 단어입니다. 오늘의 키워드, truthful. 자, honest와 같이 사용하는데요. 어떤 뜻이냐면 정직한 또는 진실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발음 한번 볼게요. Truthful. 앞에 truthful. 은근히 어려워요. 앞에 강세가 있어요. Truthful. 그래서 a truthful answer이라고 하면 정직한 답변. 그렇죠? A truthful statement. 진실된 진술, 뭐 진실한 진술 이런 느낌으로 기억하실 수 있겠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Truthful. 그렇죠. A truthful answer. A truthful statement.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어입니다. 이 truthful에서 ly가 붙어서 부사가 돼요. 부사가. 그래서 발음은 truthfully, truthfully. 끝에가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돼요. Truthfully. 그렇죠. Truthfully가 아니라 truthfully, truthfully. 리 발음은 들리되 full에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포인트죠. 자, 솔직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Truthfully, 솔직하게. 법원에서 뭔가 진술할 때 진짜 굉장히 많이 나오는 <laughs> 단어가 아닐까 싶어요. Speak truthfully라고 하면 솔직하게 말해 이런 느낌이죠. Speak truthfully, speak truthfully. 그리고 answer truthfully, 솔직하게 답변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이한테 너 잘못했어 안 했어? 솔직하게 말 안 해? 라고 할 때도 speak truthfully, answer truthfully 이렇게 아이를 혼낼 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Truthfully. 한 번 더. Truthfully. 그렇죠. 조금 자연스럽게 끝에를 흘리듯 발음해 주시는 게 중요하죠. Truthfully. 그렇죠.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역시나 ly로 이렇게 부사예요. <clears throat> 정말 미국 드라마나 또는 헐리우드 영화를 볼 때 굉장히 원어민들이 그 문장 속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단어가 아닌가 싶어요. 바로 actually라는 데, 어, 단어인데요. Actually. 발음부터 잡아볼게요.
Actually, actually가 아니라 actually, actually 이런 발음이 돼야 돼요. Actually, actually 아닙니다. Actually, actually 앞에 에 강세가 있어서 actually 이런 느낌으로 좀 자연스럽게 좀 해볼까요? Actually 좀 더 힘을 빼고 actually, actually 그렇죠. Actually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언제 쓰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팩트를 체크할 때 사용해요. 그래서 정말로 이런 느낌이에요. Did she actually say that? 정말로 그녀가 말했다고? Did she actually say that? 정말로 뭔가를 재차 확인할 때 진짜 그녀가 그랬어? Did she actually say that? 진짜로? 정말로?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뭔가 불편한 주제를 얘기할 때 actually 뭔가 이러면서 시작이 되는 거죠. 실은 그게 말이야 점점점점 뭔가 불편한 주제를 꺼낼 때 actually 실은 있잖아 그게 말이야 I made a mistake. 내가 실수를 했어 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실은 있잖아 이런 느낌이에요. Actually, I made a mistake 이런 느낌. 뭔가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낼 때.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팩트를 정정할 때도 얘기를 해요. 그건 사실 있잖아. 그건 말이야. 이런 느낌으로서 actually, that's not true. 이런 느낌이죠. 그건 말이야. Actually, that's not true. 그건 사실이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서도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어를 가지고 어떤 뜻이다 이렇게 한국어의 뜻을 외우면 절대 우리 speaking에 접목시킬 수가 없어요. 그냥 그 문장을 봤을 때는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절대 입이 알고 있는 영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문장으로 단어를 외우시고 그 느낌, 뉘앙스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단어 살펴봤죠? truthful 또는 truthfully 그리고 actually 이렇게 세 가지 살펴봤는데요. 보다 더 긴 예문을 통해서 느낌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예문 속으로 let's move on. 자, 오늘의 첫 번째 예문입니다. All of the statements I made, 자, were truthful. 어떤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뭐 경찰서나 이런 법원에서 내가 진술한 모든 것들은 다 truthful, 진실되었다, 사실이다라는 느낌이거든요. All of the statements I made. 자, 내가 했던, 진술했던 모든 것들은 다 어땠다? 진실되었다. Were truthful. 뭔가 좀 억울할 때 할 수 있는 얘기겠죠. 제가 진술했던 모든 것들, 뭐 발언들, 모든 것들은 다 진실됐다고요. 이렇게 얘기할 때 All of the statements I made were truthful. 한 번 더. All of the statements I made were truthful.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All of the statements I made were truthful. 이렇게 갈 수 있겠죠? Excellent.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자, 부사는 주로 앞에 또는 뭐 끝에 이렇게 꼬리처럼 붙는데요. 이번엔 앞에 갔어요. Truthfully, I was disappointed. 어떤 느낌이에요? 뭔가 아주 뭐 애인에게 또는 친구에게 솔직히 말해서, 진실되게 말해서 난 좀 실망을 했어 라는 느낌이에요. 상대에게 뭔가 실망이 딱 됐을 때 솔직히 좀 실망했어. Truthfully, I was disappointed. Truthfully, I was disappointed. 근데 very가 들어가서 나는 꽤 많이 실망했어 라는 느낌이 됩니다. Truthfully, I was very disappointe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조금만 했을 때는 이제 very를 빼면 되겠죠. Truthfully, I was disappointed. 근데 솔직히 말해 진짜 실망했어 라고 할 때는 Truthfully, I was very disappointed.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very의 느낌을 살려서 Truthfully, I was very disappointed. 이렇게 되는 거죠. Alright. 자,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문장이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역시나 앞에 왔어요. Actually, 솔직하게 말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 있잖아. 이런 느낌이죠. 뭔가 솔직하게 있잖아, 있잖아. I didn't really care. 나는 그닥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었어. 이런 느낌이에요. Actually, I didn't really care. 있잖아, 나 별로 신경 안 썼어. Actually, I didn't really care. 이런 느낌이 되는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actually 같은 거는 진짜 언제 쓰인지 그 쓰임새, 상황을 통해서 그 느낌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한국 해석, 한글로 되어 있는 그 뜻, 이런 느낌으로 단어를 외우시면은 부사는 주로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많은 예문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단어 살펴봤죠? truthful, truthfully, 그리고 actually까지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의 팝송 어떤 키워드가 나올지 오늘의 팝송 만나보시죠. 자, 오늘의 곡은요, 테일러 스위프트가 부른 곡이죠. Gorgeous라는 곡입니다. Gorgeous. 사실 외국에서 gorgeous라는 얘기를 여성에게 해주면 굉장히 좋은 칭찬이 됩니다. Gorgeous. 테일러 스위프트, 스위프트의 Gorgeous 곡 한번 들어보시죠. Music cue.
If you got a girlfriend, I'm jealous of her. But if you're single, that's honestly worse. 'Cause you're so gorgeous, it actually hurts. Honey, it hurts.
자, 오늘의 곡의 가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곡 보면은요. If you've got a girlfriend, I'm jealous of her. 너가 만일 여자친구가 있으면 난 좀 질투할 것 같아. 이런 느낌이죠. 난 질투를, 그녀의 질투를 할 거야. But if you are single, 근데 너가 만일 여자친구가 없이 싱글이라면 that's honestly worse. 그게 솔직히 말해 더 worst야. 더 최악이야. 더 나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 Cause You are so gorgeous. 왜냐면 너 너무 괜찮아서 it actually hurts. 너가 너무 멋져서 내가 너무 좀 힘들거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좀 미치겠어. 너가 너무 괜찮아서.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오늘의 곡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If you got a girlfriend, I'm jealous of her. But if you're single, that's honestly worse. 'Cause you're so gorgeous, it actually hurts. Honey, it hurts.
자, 이렇게 오늘의 키워드 actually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문장 살펴봤고요. 자, 오늘 키워드 actually, truthfully, 그리고 truthful 꼭 내 걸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I'll see you next time.